예, 오후 시간에는 장막에서 성막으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장막이 성막으로. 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출해 내시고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상징하는 이 성막을 이제 짓게 하십니다. 그 성막은 이동이 쉽도록 하기 위해서 빨리 펼쳤다가 빨리 접고 하기 위해서 이제 천막 형태로 만드셔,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셨던 거죠. 그래서 장막, 성막 이름이 여러 가지인데 어, 성막을 장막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회막이라고도 합니다. 장막은 이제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그냥 천막, 예, 천막 형태의 어, 막을 이야기할 때 장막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성막이라고 할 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라는, 예, 거룩한 장소라는 의미로 성, 성막이다 이렇게 부르고요. 또 회막이라고도 부르거든요. 그 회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막 하나님으로 섬긴 그 이후에 이제 성막이 전에는 이스라엘 중, 가운데 있었는데 그 진영 밖으로 이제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나 혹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진영 밖으로 나왔어야 돼요. 밖으로 나와야 이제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되, 되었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회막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회막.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서 따로 만난다라는 의미로서 이제 회막이라는 이제 만나는 장소라는 개념으로 회막이라고 이제 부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이제 보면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냈다 이렇게 돼 있죠. 이 장막은 이제 성막을 말하는 겁니다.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뭘 했느냐 하면 장막과 그 안에 모든 것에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러니까 장막도 그렇고 그 안에 이제 뭐 법궤라든지 또 여러 가지 그 제사를 드리는 기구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다 이 성막에서만 사용하는 거룩한 기름으로 다 이렇게 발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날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 지휘관들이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 드립니다. 무슨 헌물을 드리냐면 덮개가 있는 수레 여섯 개하고 소 열두 마리를 하나님께 헌물로 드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헌물을 레위인들한테 주어서 성막을 옮길 때 사용하게 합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이제 세, 뭐 레위 지파는 세 자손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거든요. 세 자손. 그래서 어, 게르손 자손 같은 경우는 천막을, 성막을 짓고 이동할 때 예, 모든 휘장하고 천막하고 관련된 기구들을 옮겨야 되기 때문에 수레 둘하고 소 네 마리를 줍니다. 거기다 실어서 이제 옮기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므라리 자손들 같은 경우는 가장 무겁고 많은 성막의 기둥들, 받침들 이런 걸 옮겨야 되기 때문에 수레 네 개하고 소 여덟 마리를 줍니다. 거기에 이제 자기가 맡은 것을 다 이제 옮겨서 실어 가지고 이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옮길 때. 그리고 이제 고핫 자손들은 성소 안에 있던 기구들, 성소 안에 있던 기구들, 그러니까 법궤라든지 또 분향단이라든지 또 등잔, 등잔대라든지 또 진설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다 어깨에 메어서 옮기도록 했거든요. 그러니까 수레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핫 자손들한테는 수레와 소를 주지 않습니다. 이제 본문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할 게 뭐냐 하면, 장막과 그 안에 모든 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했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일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 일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름을 바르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거룩히 구별되는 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했다는 말은 장막에 바른 기름이 무슨 뭐 효과가 있고 그 기름이 뭐 특별한 기름이라서 거룩하게 구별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러면 아무나 그냥 어디에나 기름칠 다 하면 다 거룩하게 되고 구별되게요? 그죠? 그런 이제 의미가 아니라 이 기름을 바르는 의식을 통해서 장막은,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다른 천막하고 구별된 거룩한 곳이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성막과 성막에 사용하는 기구들의 기름을 다 바르는 것을 통해서, 예? 그 기름 왜 바릅니까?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또 그렇게 묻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러면 기름을 바름으로 해서 거룩하게 구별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그러면 뭐하고 구별한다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활하는 천막하고 구별한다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천막 치고, 예, 거기에 이제 머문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거하신다고 하는 성막도 천막이란 말이에요. 그럼 뭐, 어, 하나님도 천막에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천막에 있네? 뭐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성막과 기물의 기름을 다 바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그 천막하고 하나님이 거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하고 구별되다, 다르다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바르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요, 장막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활하는 천막하고 그럼 뭐가 다르지? 그죠? 기름을 바르는 걸로 거룩하게 안 된다면 뭐가 다르냐 말이죠. 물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니까 다르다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성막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어디다 임재하시죠? 그죠? 어디나 임재하시잖아요. 그러면 성막이 뭐가 특별하길래, 예? 구별되고 거룩한가 이 말이죠. 여러분, 성막만 있는 게 뭡니까? 성막만 있는 것. 성막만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희생의 피를 흘리는 곳입니다. 그죠? 성막 안에서 가축의 피를 흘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거든요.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 천막 어디에서도 하면 안 되는 것이고 못하는 거예요. 설령 흉내를 내도 거기에는 아무런 어떤 이 성막에서의 그런 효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은 희생의 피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구별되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이 외에 다른 것에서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장막, 하나님의 성막 안에는 희생의 피가 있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섬김과 희생이 있다라는 말이죠. 피가 있다는 말은 섬김과 희생, 희생이 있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용서되어지잖아요. 그죠? 우리의 죄가 용서되어지지 않습니까? 성막은 바로 그 십자가 사건을 미리 계시해서 보여주는 모형의 역할을 하거든요. 성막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가축한테 전가해서 가축을 탁 죽이고 피를 흘린단 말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가 일시적으로 용서되어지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이상한 잔인한 일들을 왜 하고 이상한 일을 왜 하느냐 하면, 예?
애매한 가축들을 죽이면서 왜 그렇게 하냐면 그 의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을 미리 계시하시고 나타내 보이시는 거예요. 이 말은 지금식으로 그럼 이야기하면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곳과 세상과 다른 것이 뭐냐? 예? 교회와 세상, 교회도 세상 안에 있잖아요. 그죠? 근데 교회가 세상하고 거룩히 구별되어진 곳이라고 하는데 뭐가 다르냐는 거죠. 자, 성도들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합니다. 성막이라고 하죠. 그죠? 저와 여러분들이 성막이래요. 성전이래요. 저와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내주하고 계신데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성막이잖아요. 그럼 성막은 뭡니까? 거룩히 구별된 곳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표면적으로 겉으로 볼 때 교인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구별된 건가? 그건 아니잖아요. 왜 아니냐면 구약시대 때 천막이 다 사람들 사는 천막이 많고 성막도 천막이에요. 모양만 좀 다르고 형태만 다르지 크기만 다르지 천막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천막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구별돼서 다르다고 말씀하세요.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똑같이 교인이고 교회 나오고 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겉으로 보면 다 비슷하죠. 그죠? 그런데 진짜 하나님의 성전은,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거룩히 구별된 곳이란 말이에요. 그럼 거룩히 구별된 것이 뭐로 나타나느냐 하면 우리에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흘러야 된단 말이에요. 즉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을 받고 새 생명을 얻었다라고 믿는 믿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거룩히 구별되어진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예수님의 피가 내 안에 흐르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 흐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섬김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장소의 개념이라든지 또 어떤 어, 형태의 개념으로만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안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자, 성막도 예를 들어서 똑같이 성막하고 지었어요. 근데 거기에 피 흘림의 제사가 없어요. 그러면 형태만 똑같다고 그것이 거룩히 구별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고 교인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겉으로 봤을 때, 겉으로 볼 때는 다 교회고 다 교인으로 보이죠. 그죠? 이단들도 십자가 위에 걸고 자기들도 교회라고 해요. 겉으로 보면 똑같아요. 그곳에 다니는 교인들도 정통 교회를 다니는 교인들하고 비슷해요. 그 사람들도 기도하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고, 예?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내고 비슷해요. 그럼 뭐가, 뭐가 거룩하게 구별하게 만드느냐는 거죠. 예? 뭐가 거룩하게 구별하게 만드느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을 믿는 것. 예. 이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피 흘리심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자신을 희생하고, 예? 섬기고, 자신의 것들을 양보하고 참으시고 하는 것들이 그 안에, 예수님의 그 피 흘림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고 섬기려고 왔다 하시거든요. 섬기려고 하셨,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에는, 보혈에는 섬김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막 안에 있는 것과 성막 밖에 있는 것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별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정말 교회로서 또 성도로서 세상과 다르고 세상 사람들과 다르고 그리고 유사 그리스도인, 예? 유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같은데 그리스도가 아닌 유사 그리스도인들과 다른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산다는 것은 뭐냐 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심을 내가 믿는 믿음과 함께 그 피 흘리심을 통해서 나타나는 섬김과 희생과 양보와 인내와 배려가 거기에 함께 움직여야 되는 거죠.
여러분, 단순히 성막 안에서 가축을 피 흘려 죽였다라는 그 의미만, 그 행위만 있다고 그것이 거룩한 곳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맞잖아요. 그럼 어디서든지 가축 죽이고, 예? 가축 죽이고 그냥 어? 내 죄를 용서받았다 이렇게 하면은 그게 되는 겁니까? 아니죠. 그 행위 속에는 담겨있는 의미들이 있단 말이에요. 담겨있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게, 아, 예수님이라는 분이 아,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대. 끝! 이걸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우리 대신 죽으셨다, 우리 죄를 대속하기에 죽으셨다라는 것은 많은 것들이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사람으로 오시는 비하도 있죠. 비하. 자기를 낮추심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를 낮추심이 없이 피 흘림만 있으면 그게 제대로 된 피 흘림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예수님의 피 흘리심이 있는 것은 예수님의 낮아지심이 있어요. 낮아지심. 그러면 교회가 예수님의 피 흘리심이 있는 곳이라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낮아짐이 있어야 돼요. 낮아짐이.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 된 성, 성전이야 하면 성전이면 뭐가 있어야 되죠? 낮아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의 보혈을 믿어, 피 흘리심을 믿어 하면서 한없이 높아져서 산다면 그 사람은 거룩히 구별한 성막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죠? 예수님의 피 흘림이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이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교회 안에서도 또 우리가 교회 밖에서 내일부터 또 생활을 할 때에도 우리는 거룩히 구별된 성막의 모습이 나타나야 돼요. 예수님의 피 흘리심을 자기 속에 가지고 있다면, 예? 가지고 있다면 성막에 거룩히 구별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뭐라고요? 희생하고 섬기고 배려하고 인내하는 것들이 그 안에 움직여야 그것이 성막으로서 온전한 모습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가 반대로 살면은 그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반대로 산다면. 그 반대로 사는 모습을 뭐라고 하냐? 세상하고 똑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속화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속화됐다면 뭐 나쁜 짓 하고 남의 거 뺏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그런 것만이 아니라, 예? 그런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희생하지 않고 양보하지 않고 남을 배려하지 않고 남을 섬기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자기 욕심대로 다 하고, 그게 뭡니까? 그게 뭐냐 하면 거룩히 구별되지 않은 모습이란 말이에요. 십자가의 피를 믿는다고 하면서 사실은 그 믿음이 지금 뭔가가 잘못됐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의미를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장막이 성막으로. 장막은 구별되지 않은 곳이에요. 그냥 세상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는 곳입니다. 세상의 원리들이 그냥 움직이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원리가 움직이는 곳이에요. 그러나 성막은 뭡니까? 성막은 예수님의 그 피 흘림이 있는 곳이기에 희생과 인내와 양보와 배려와 섬김이 나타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장막이 성막으로 바뀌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성막을 기름을 발라서 거룩히 구별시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바라보면서 아, 저기는 나하고는 완전 딴판으로 사는 곳이다, 나하고는 완전 달라, 이렇게 생각하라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성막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그러므로 비록 그들이 성막 밖에서 천막을 지고 살지만 그들은 성막 밖에 있는 세상의 개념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성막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 원리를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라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장막 안에 있는 사람답게 우리도 하나님과 성도들을 희생과 섬김으로 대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마음과 이런 생각과 이런 믿음과 이런 원리들이 우리 안에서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죠? 그게 바로 성막이란 말이에요. 그게 진짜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또 한 주 동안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막 자기 것만을 위해서 살고 양보하지 않고 남을 배려하지 않고 그렇게 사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참아주고, 그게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잖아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성막이 거룩하게 구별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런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감으로 인해서 세상 속에서 아, 정말 구별된 자로 또 거룩하게 사는 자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